안녕하십니까. 28년 이상 건강관리를 한 경험을 바탕으로 올바른 건강정보를 알려드리는 하늘건강법 이성윤 원장입니다. 어지럼증이 생겼을 때 먼저 일상적인 원인에 대해서인지 확인해보고 지금 알려드릴 각자의 원인을 해결하는 쉽고 간단한 4가지 해결 방법을 실천하면 대부분의 어지럼증이 쉽게 개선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도 어지럼증이 지속된다면 그때는 어떤 질환이 원인인지 정확히 확인해보고 그 원인 질환이 좋아지도록 건강관리를 하면 어지럼증이 개선이 될 것입니다. 먼저 어지럼증 생기는 일상적인 원인과 4가지 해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탈수. 물을 너무 적게 마시거나 땀을 많이 흘리거나 설사, 구토 등으로 체내 수분이 빠져나가는 상황이 반복되면 우리 몸 안의 수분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혈액량이 줄어들고 혈압이 낮아지고 결국 뇌로 가는 혈액의 양이 부족해져 어지럼증이 생깁니다. 탈수형 어지럼증의 특징은 앉았다 일어서거나 오래 서 있으면 어지럽고 눈앞이 하얘지거나 머리가 멍한 느낌이 들고 움직일 때 어지럼이 더 심해졌다가 잠깐 앉거나 누워서 쉬면 좀 가라앉습니다. 함께 나타나는 증상은 입이 마르고 갈증이 심하다, 소변량이 감소하고 소변색이 짙어진다, 피부가 푸석하고 탄력이 떨어진다. 두 번째, 소금 부족. 최근 0.9% 소금 농도를 유지해야 하는데 몸에 소금이 부족하면 물을 많이 먹어도 몸속에 수분이 머물지 못하고 소변으로 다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한 탈수와 거의 같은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몸의 신경과 근육의 전기가 정상적으로 다니는데 꼭 필요한 것이 소금인데 전기 활동이 되어야 되는데 소금이 부족하면 이런 신경 반응 속도가 느려지게 돼서 어지럼증, 무기력증이 생기게 됩니다. 소금 부족에 의한 어지럼의 특징은 앞에서 설명한 탈수형 어지럼증 증상이 다 나타나는데 다른 점은 가만히 있는데도 머리가 띵하거나 멍한 느낌이 들고 몸이 무기력해집니다. 함께 나타나는 증상은 무기력감, 피로, 기운 없음, 두통, 집중력 저하, 근육 경련, 진하고 소화불량, 메스꺼움, 구토입니다. 탈수 및 소금 부족으로 나타나는 어지럼증을 동시에 해결하는 방법은 소금을 먹기입니다. 0.9% 소금물 200ml를 하루 한 잔에서 두 잔 먹어보고 어지럼증이 완화되면 탈수 또는 소금 부족이 맞으므로 이후 소금물을 천천히 더 늘려서 먹으면 됩니다. 소금 9g을 물 1리터에 넣으면 0.9%의 소금물이 만들어집니다.
세 번째, 영양 부족, 빈혈. 식사를 거르거나 다이어트, 편식, 인스턴트 음식 등 인체에 필요한 영양을 공급할 충분한 음식을 먹지 않거나 소화 흡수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철분, 엽산, 칼륨, 마그네슘, 비타민 등이 부족해져 어지럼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혈액 속 헤모글로빈 수치가 낮아져 산소를 충분히 운반하지 못하는 빈혈 증상도 생깁니다. 함께 나타나는 증상은 저혈당, 체중 감소, 식욕 저하, 피로감, 무기력, 피부가 창백하고 입술이 희거나 푸르스름하고 손발이 저리거나 떨림, 소화불량, 메스꺼움입니다. 이럴 때 해결 방법은 부족한 영양을 보충하려고 영양제를 먹는 것보다 건강한 음식인 곡식 위주의 채식, 쉽게 설명하면 잡곡밥을 많이 먹고 다양한 채소를 조금 먹는 식단으로 바꾸면 자연스럽게 인체가 부족한 영양을 흡수하게 되어서 어지러움이 완화 개선됩니다. 네 번째, 수면 부족. 수면이 부족하면 뇌신경이 저하되고 신경계가 과민해지고 불균형, 호르몬 균형이 깨지면서 어지럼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때의 어지럼증의 특징은 하루 종일 항상 어지러움이 지속될 수가 있습니다. 함께 나타나는 증상은 멍하고 무겁고 흐릿하고 공중에 떠있는 듯한 느낌, 정신적 피로, 인지력, 집중력 저하, 눈초점이 불안정해지게 됩니다. 해결 방법은 6시간 이하로 잠을 자는 사람의 경우 어지럼증이 나타난다면 7시간 이상의 수면을 취해 보십시오. 그러면 어지럼증뿐만 아니라 수면 부족에 의한 다른 증상이 다 완화 개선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스트레스 불안장애. 뇌와 자율신경계의 과도한 긴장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심리적 어지럼증입니다. 특징은 빙빙 도는 느낌보다 머리가 붕 뜨는 느낌, 균형이 안 잡히는 느낌, 그리고 긴장되는 장소나 상황에서 더 어지럼증이 심해집니다. 함께 나타나는 증상은 심박수 증가, 근육 긴장, 빠른 호흡, 혈압 변화, 두통, 기억력, 집중력 저하입니다. 해결 방법으로 스트레스, 불안 해소에 도움되는 지압을 해주면 됩니다. 1. 예풍혈 지압. 양쪽 귀볼 밑쪽 움푹 들어간 곳을 손이나 둥근 봉으로 1분 이상 지압을 하면 됩니다. 2. 내관혈 지압. 내관혈은 손목 정중앙 위치에서 손가락으로 3개 올렸을 때 뼈와 뼈 사이에 움푹 들어간 자리입니다. 손이나 끝이 둥근 펜 또는 지압봉으로 눌러주거나 주먹을 쥐고 아프게 계속 때려주면 됩니다.
3. 3초자리 배지압. 배꼽에서 치골 사이 균일하게 4점을 찍었을 때 두 번째 자리. 이 자리를 농구공이나 축구공 같이 높이가 있는 둥근 물건을 배 밑에 깔고 엎드려 강하게 지압해주면 되는데, 아프면 가슴과 무릎에 쿠션을 깔고 하면 됩니다. 다음은 어지럼증을 생기게 하는 주요 질환들과 함께 나타나는 증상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 이석증. 귀 안에 있는 작은 결석, 이석이 균형을 잡는 기관, 세반고리 간 안으로 들어가 몸을 움직이지 않아도 어지럼을 느끼게 됩니다. 어지럼의 특징은 짧고 갑작스럽게 발생하는데 보통 수초에서 1분 이내, 그리고 고개를 특정 방향으로 돌릴 때마다 어지럼증 반복, 자고 일어날 때, 누웠다 일어날 때 더 심해짐. 함께 나타나는 증상은 메스꺼움, 구토입니다. 하지만 귀 먹먹함, 청력 변화는 없습니다. 두 번째, 메니에르병. 귀 속에 액체, 내림프액이 너무 많아져 압력이 올라가면서 어지럼, 귀 먹먹함, 이명, 청력 저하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럴 때의 어지럼증의 특징은 수시간 지속되는 강한 회전성 어지럼증이 생기며 반복적으로 재발합니다. 함께 나타나는 증상은 귀가 먹먹해지고 삐, 윙 소리가 나는 이명, 청력 저하, 메스꺼움, 구토입니다. 세 번째, 뇌질환, 뇌졸중, 뇌종양 등 뇌혈관이 막히거나 약해지게 되어 뇌 기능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어지럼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지럼증의 특징은 갑작스럽고 심한 어지럼이 생기고 방향 감각 상실, 균형 잡기가 어려워집니다. 함께 나타나는 증상은 말이 어눌해지고 한쪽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집니다. 얼굴 한쪽이 처지거나 감각이 둔해지고 시야가 흐리고 겹쳐 보이고 두통, 고혈압 등이 생깁니다. 네 번째, 기립성 저혈압. 앉았다가 일어날 때 혹은 누운 자세에서 일어날 때 뇌로 가는 혈류가 순간적으로 줄어들면서 어지럼증이 생기게 됩니다. 함께 나타나는 증상은 실신 직전의 느낌, 약간의 식은땀이나 심장 두근거림입니다. 다섯 번째, 부정맥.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어 혈액을 제대로 뇌로 보내지 못합니다. 어지럼증의 특징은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리면서 함께 어지럽고 순간적으로 의식을 잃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함께 나타나는 증상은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고 식은땀, 숨참, 가슴 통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